할렐루야. 주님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예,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그 주님이 바로 우리를 위대하게 만드셨습니다. 자, 우리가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주님이 나를 위대하게 만드셨습니다. 주님은 위대함을 나를 통해서 나타내기를 기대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도 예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삶을 다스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예, 누구든지 원하는 사람들은 취해갈 수 있습니다. 예, 우리 10일자 주일 말씀의 실재 함께 보겠습니다. 제목은 지식과 깨달음 그랬습니다. 여기서 지식과 깨달음, 예, 영어로는 Knowledge and Understanding 그랬는데요. 지식이라는 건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겠는데요. 깨달음은 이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해라는 것은 우리 혼적으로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적인 이해를 말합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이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비춰주실 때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지식과 깨달음이 바로 우리가 놀라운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82편 5절 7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아멘. 그래서 여기 보니까 오늘 말씀이 하나님께서 지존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존자의 아들들로 삼으셔서 우리를 탁월하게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 아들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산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그들이 알지 못하고 지식이 없고 그 다음에 영적 understanding, 영적인 깨달음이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삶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탁월한 삶을 살려면은 영적 지식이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지식에 대한 이해, 영적 이해가 있어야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의 안타까운 운명을 말해줍니다. 영적인 실재들에 대한 지식과 깨달음이 없어서 그들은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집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마태복음 13장 15절에서 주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변화의 원리를 적용한다면 즉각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당신이 말씀을 귀로 들어 알게 되고 그것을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당신의 생명 안에서 자동적으로 역사하게 됩니다. 당신은 신처럼 기능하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19장 11절 12절에서 우리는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가는 것을 봅니다. 병들고 마귀에 사로잡힌 자들에게 그것을 얻기만 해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마귀가 떠나고 어떤 종류의 질병이라도 치유되었습니다. 예, 거기까지 우선 보겠습니다. 보니까 여기 우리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오늘 찬양한 것 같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정말 그 지식을 넘어서 영적 이해를 가지고 그걸 깨닫는다면은 우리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당신은 신처럼 기능하게 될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신 그러면 또 하나님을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 같아진다는 얘기인가? 그래서 그런 얘기는 아니겠고요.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정말 지존자이시고 놀라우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아들로 딸로 낳으실 때는 우리도 위대하게 낳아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한 왕이 영토를 여러 개로 나눠서 자기 아들들에게 다 맡기듯이 우리에게 각자 인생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맡은 인생 안에서 완전히 왕노릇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처럼 기능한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도행전에서 그 바울이 멜리데 섬에서 독사에 물렸습니다. 근데 독사에 물렸는데 그 동네의 원주민들이 그 독사를 너무 잘 알아요. 그 독사에게 물리면 그 독이 너무 심해서 반드시 죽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죽을 걸 당연히 기대하고 바라보고 있었는데 바울이 아무 이상이 없는 거죠. 그걸 보면서 그들이 바울을 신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절하려고 했죠. 앞에서 절하면서 신이라고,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이제 그런 그 놀라운 그 기록이 우리 사도행전에 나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신같이 된다는 것은, 신과 같이 기능한다는 것은 바로 세상 사람들의 이 그 자연인의 그런 능력을 벗어나서 초과 능가하는 그런 능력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떤 종류의 질병이라도 치유될 것이다 얘기를 했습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그 당시 다른 이들은 알지도 깨닫지도 못했던 것을 바울은 알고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기적의 나타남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모세의 얼굴에 있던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영 안에 거하게 된 사실을 말해주는 고린도후서 3장 18절을 기록한 이도 바울이었습니다. 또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신 그분의 영이 당신 안에 사시며 죽을 수밖에 없는 당신의 몸에 활력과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고 기록한 이도 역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당신은 바울이라는 사람의 깨달음, 즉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그의 이해, 수네시스가 무엇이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신비들에 대한 당신의 지식과 깨달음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거듭났기 때문에 어떤 아픔도 질병도 연약함도 당신 몸 안에 머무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음에 이르러야 합니다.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신 그 영이 바로 당신 안에 충만하게 거하신다는 사실을 당신이 알고 깨닫는다면 말입니다. 예, 아멘. 예, 그래서 보니까 사도 바울이 정말 놀라운 능력으로 살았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사도 바울이나 우리나 똑같이 거듭나서 예수님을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놀라운 삶을 바로 경험했던 것은 바로 그의 깨달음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런 지식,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받은 것이 뭔지, 어떤 자로 살아야 마땅한지, 그런 것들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것들, 그리스도께서 어떤 삶을 우리에게 가져오셨는지 그것에 대한 깨달음, 그 복음에 대한 깨달음이 바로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답게 할 수 있도록, 행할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수네시스란 단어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복음에 대한 이해, 그 이해가, 복음을 우리가 다 알죠. 누구나 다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아는 것도 아는 것 나름이다. 예. 그래서 아는 것도 여러 가지 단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식을 그냥 받고 우리가 노래하면서 찬양하면서 성경을 읽을 때 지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깨달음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그것은 깨달음이라는 것은 영적 이해고, 그것은 성령께서 비춰주실 때 바로 그것이 우리가 이해하는 영적인 이해가 수반된 그런 동반된 그런 지식, 그걸 갖다가 여기 헬라어로는 수네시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적 이해를 동반한 지식, 그것이 바로 우리 삶을 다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비들에 대한 것, 그리스도께서 어떤 정말 놀라운 삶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지식과 깨달음이 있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예, 히브리서 4장 12절 오늘 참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다. 그래서 어떤 칼보다도 양날 가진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정말 영과 혼과 그다음에 관절과 골수를 쪼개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은 활동력 있는 말씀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식을 말씀으로부터 우리가 얻는데요. 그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그 말씀이 활동을 해서 잘못된 생각들을 제거해내고 정확하게 분리해서 우리가 정말 그 영적 지혜가 있는 영적 이해가 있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깨달을 때, 지식으로 깨달아질 때 상황은 달라집니다. 시편 110편 30절도 말합니다. 내가 진리의 길들을 택하였으며 주의 명령, 주의 판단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우리가 진리의 길을 선택했고, 그리고 바로 주님께서 정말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주의 판단으로 내 판단을 삼기로 우리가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점점 알 뿐만이 아니라, 지식으로 알 뿐만이 아니라 이해되어지고 그래서 그걸 붙잡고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내는 자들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의 말씀 안으로 들어갈 때 말씀이 저의 육체에 치유와 건강을 주며 저의 영에 빛을 줍니다. 제가 아버지의 말씀을 묵상할 때 초자연적인 깨달음이 저의 혼에 가득 넘쳐 저로 하여금 오늘 그리고 항상 승리하며 살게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